안녕하세요. 꼬끼오 History입니다. 오늘은 지금까지 살펴봤던 전투지원국이 아닌 의료지원국 중 하나인 노르웨이에 대해서 같이 살펴보시죠. 영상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유익한 역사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북한의 남침으로 육이오 전쟁이 발발하자 유엔은 그 당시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의 비상임이사국이었던 노르웨이에 의료지원부대 파견을 요구했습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삼월 이일 의회의 승인하에 팔십삼 명의 노르웨이 적십자사 인원으로 구성된 육십 병상의 이동외과 병원을 파병하여 천구백오십일 년 유월 이십이일 부산에 도착했습니다. 부산에 도착하기 전 일본에서 미군으로부터 육십 개 병상 규모의 이동외과 병원을 꾸릴 수 있는 물품을 구매해 한국으로 이동했습니다. 칠월 칠일까지 부산에 머물다가 미 제일 군단을 지원하기 위해 의정부로 이동했고 천구백오십일 년 칠월 십구일부터 천막 이동외과 병원으로 시작하여 같은 해 시월 일일까지 의정부 자금동 인근에 주둔하여 병원을 운영했습니다. 이후에 동두천으로 이동하여 천구백오십일 년 십이월부터 군인과 민간인을 위한 외래 환자 진료소 운영도 병행했습니다. 전쟁이 길어지자 천구백오십이 년 칠월에는 조금 더 북진하여 동두천시 신천변에 주둔해서 의료활동을 이어나갔습니다. 이후 노르매시는 적십자 소속 병원에서 정규 군병원으로 바뀌었고 소속 인원들도 적십자 복장에서 정규 미 육군 복장 및 계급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이때부터 노르웨이 군인들이 병원 시설에 경호를 맡기 시작했죠. 천구백오십이 년 십이월 백십 명의 병원 종사자로 구성된 이동외과 병원을 구성하여 장교 다섯 명, 사병 칠십사 명, 군의관 열다섯, 간호사 열네 명, 의사 두 명이 근무하여 삼천 회의 수술과 월 육백 명 이상의 치료와 구천백사십팔 회의 엑스선 검사를 실시하기도 했습니다. 전쟁 기간 동안 사천팔백이 명의 민간인을 포함한 입원 환자 일만 사천 명을 치료했고 토탈 구만 명의 환자들을 치료했습니다. 여기에는 중공군과 북한군 포로 백칠십이 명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일곱 번이 넘는 파견 동안 일반의사 팔십 명, 치과의사 다섯 명, 약제사 여섯 명, 국목 일곱 명, 여간호원 백십일 명, 난간호원 스물두 명, 행정장교 및 하사관 구십팔 명, 사병 이백구십사 명, 총 육백이십삼 명의 남녀가 노르메시에서 활동했습니다. 적십자사는 원래 육 개월마다 인원 교대 방침을 세웠으나 백 명 이상의 의료인들이 일에서 이 년의 연장 근무를 자원하기도 했습니다. 노르웨이는 다섯 개의 의료지원국 중에서 유일하게 세 명의 전사자가 생긴 국가이기도 합니다.
노르웨이 정부는 의료진이 철수한 후에도 스웨덴, 덴마크 정부와 협조하여 천구백오십팔 년 구월 서울에 국립의료원을 설립하여 한국 의료 발전에 크게 기여하기도 했습니다. 노르매시는 천구백오십사 년 시월 십칠일이 되어서야 노르웨이 복귀 명령을 받았고, 마지막 환자가 퇴원한 지 사 일 뒤인 십일월 십일에 모든 장비를 미군에게 반환하고 귀국하였습니다. 이후 엔케이에이가 구성되어 약 칠, 팔천 명의 전쟁고아가 노르웨이 가정으로 입양되기도 했습니다. 그럼 이제 비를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르웨이 참전 기념비는 경기도 동두천시 상봉암동 자유수호 박물관 야외전시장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유수호 박물관은 이천이 년 오월 이십일 유엔 참전국과의 우호 증진을 위하여 개관했습니다. 참전비는 천구백칠십이 년 삼월 삼십일에 세워졌는데 천구백오십일 년부터 천구백오십사 년까지 의료인력들이 양주군 지역에서 부상장병 치료와 전쟁고아 지원 사업 등의 활동을 펼쳐준 걸 감사하는 마음으로 함께 노르매시에서 근무했던 한국인 야전병원 종사자 칠십 명이 자발적으로 사비를 들여 세운 것입니다. 원래는 동두천시 하봉암동 이백구십팔 번지에 있었으나 이천이 년 십이월에 현재의 위치로 이전했습니다. 비문에는 이 비는 노르웨이 정부가 서기 천구백오십일 년부터 천구백오십사 년까지 육이오 한국전쟁 당시 수많은 부상장병과 민간전쟁고아를 후원의료 사업으로 봉사하여 양국 간의 우정을 증진했고 우리나라에 깊은 공헌을 하였기에 이에 조금이라도 보답고자 당시 병원에서 일하던 종업원 칠십 명이 당 병원 입구에다 정성을 모아 비를 세우는 것입니다. 라고 새겨져 있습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노르매시는 의정부에서도 활동했었는데 이를 기념하기 위하여 이천십삼 년 칠월 이십오일 노르웨이 육군 이동 외과병원 참전기념비를 의정부의 상록그린공원에 세우면서 공원의 명칭을 노르웨이 참전기념공원으로 변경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의료 지원으로서 우리나라를 위해 헌신해준 노르웨이 정부와 모든 분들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전쟁 중 노르매시를 운영하며 많은 목숨을 구해주었고 전쟁이 끝나고 난 후에도 적십자사를 통해서 수많은 전쟁 고아를 보살펴준 것은 물론 그 후에도 국립의료원을 설립해서 많은 도움을 준 모든 분들에 대해 한 번 더 생각해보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